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여 운동하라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바로 등살 빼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 이제 여름이 오는데 이 등 뒤쪽 있죠? 여기 우리 반팔 입었을 때 삐져나오는 이 살들, 그 등 이 전체적인 곳에서 중에서도 이 어깨 등판이라 그러죠. 이 상부 쪽을 좀 타겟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등살 빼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등살만 이렇게 쫙 빠진다기보다는요, 제가 가르쳐 드릴 이 동작으로 이 등을 탄력 있게 군살이 없는 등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 저의 목적이고요. 이 동작은 매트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벤치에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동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게 슈퍼맨의 동작에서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는데요. 편하게 땅바닥에 그냥 누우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때 고개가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보시다시피 지금 고개가 벌써 꺾여 있죠. 무리가 가서 고개가 엄청 아파요, 다음날. 그래서 시선은 항상 매트를 보기 때문에 보면 이렇게 목이 뉴트럴 포지션이라 그러죠. 이게 꺾이지 않고 무리가 없는 그냥 평범한 자세로 유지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살며시 지금 상체가 떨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가슴이 매트에서 떨어져 있고요. 이 상태에서 손은요, 양 옆으로 한번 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가 바로 T입니다. T. Letter T죠. 그 영어 단어 T자를 만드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Y로 가보실 거예요. Y를 하려면 손을 양쪽으로 45도 각도로 벌리시는 겁니다. 네, 이 상태로 있는 것만으로도 벌써 기립근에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럼 한번 천천히 땅에 내려다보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고 이 상태에서 I 한번 가볼까요? I. 손 쭉 펴서 어깨 따라가지 않게. 그 다음 Y, T, Y, T죠. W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W. 지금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옆에서 뒤쪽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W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체를 영어 알파벳의 모양을 만들어주는 이유는요. 그러면서 이제 상체의 근육을 쓰는 거죠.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I 포지션에서 W 포지션으로 내려오면서 겨드랑이에 뭔가를 낀다고 생각을 하시고 쭉 당겨와 보세요. 당겨왔을 때 여기까지 와서 후 호흡하시면서 여기서 멈추기. 다시 천천히 밀면서 내려갔다가 후 멈추기. 이때 주의할 건 이렇게 허리가 꺾이는 게 아니죠. 목이 들리지 않으면 꺾이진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시선은 매트. I에서 후 호흡하면서 W, 다시 I, 후, W, I, 후, W, I, W. 그래서 이 상체 쪽에 긴장을 계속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T, T, down, T, down, T, Y, down, Y, down, T, down. <laughs> 아이고, 이게 생각보다 보기에 진짜 쉬워 보이는데요. 생각보다 어려워요. 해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진짜 쉬운지 아무것도 아닌지 뭐 저런 게 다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굉장히 작은 움직임이지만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서 그 등 근육 하나하나를 생각하면서 당기고 밀고 그것을 호흡과 같이 하시면 그것의 자극은 엄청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슨 운동을 할 때 헬스장에 가서 무게를 쳐야 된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 몸 자체로도 중력과 함께 내 무게를 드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그 자세를 제대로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집중을 하셔서 우리는 지금 등을 타겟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거를 많이 해요. 이렇게 이 동작 할 때 이거는 모멘텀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반동을 이용해서 몸을 들어 올리려는 게 이것의 포인트가 절대 아닙니다. 최대한의 반동을 안 쓰고 내 등 근육만으로만 이 상체를 올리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동작 해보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저한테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등살을 빼는 데 있어서 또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은 체지방을 태워야 합니다. 제가 링크에다가 체지방 태울 수 있는 몇 가지 운동들 걸어 놓을 테니까요. 이 동작으로 등을 탄력 있게 만드는 그런 운동을 하시고 이 동작에 이어서 체지방을 태우는 동작들 해주시면 여러분들 올 여름에 섹시한 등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그리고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제 채널 구독하시면 제가 매주 주말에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라이브로 또한 여러분들의 Q&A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구독하셔서 이제 업데이트 같은 거 바로바로 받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